김태리의 출연으로 화제가 되었던 작품이 드디어 첫 방영일을 확정지었다. 티비엔 토요일 드라마 엄마 친구 아들 후속작으로 시월 십이일 토요일 밤 아홉 시 이십 분 방영될 예정이다. 정년이는 서일의 남온 작가의 동명 웹툰 원작 드라마인데 가상 캐스팅이 이슈가 될 만큼 팬들의 관심이 뜨거웠다. 이 작품은 천구백오십 년대를 배경으로 한 시대물로 주연에서부터 조연까지 여성 국악인들이 주가 되었던 여성국극을 소재로 만들어졌다. 가난했지만 낭만이 있었던 시대, 목포에서 상경한 타고난 소리꾼 천재 정년이가 여성 국극단에 들어가 최고의 국극 배우에 도전하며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이다. 이 드라마 출연진에서 놀라운 점은 주요 배역이 모두 여배우로 구성되었고 드라마 최초라고 한다. 출연진을 보면 윤정년 역의 김태리가 맡았고 타고난 소리천재로 목포에서 상경해 최고 국극 배우에 도전하는 인물이다. 허영서 역에는 더글로리에서 명연기를 선보였던 신혜은이 맡았는데 정년이와 라이벌 구도를 이루고 좋은 집안 환경의 노래와 춤, 탄탄한 실력까지 갖춘 인물이다. 강소복 역에는 라미란이 맡았는데 대쪽 같은 성격과 서늘한 카리스마를 보유한 매란국극단 단장이다. 서용래 역에는 문소리가 맡았고 생활력 강한 엄마이며 정년이 엄마는 천재 소리꾼이었던 과거를 숨기고 홀로 정년이를 키우며 살아가는 역할이다. 문옥경 역에는 정은채가 맡았는데 국극단 내에서 남자 주연을 도맡아 하는 국극 최고 스타이다. 서해랑 역에는 김윤혜가 맡았는데 춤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매란국극단의 공주님으로 등장한다. 이외에도 우다비, 승희, 정라엘, 최정훈, 하유하, 최재니, 민경아 등 여자 배우가 대거 나온다. 여기서 남자 한 분이 등장하는데 바로 이덕화다. 이덕화는 정년이의 외할아버지로 나오는데 출연 분량이 많지는 않지만 이덕화, 문소리, 김태리 이렇게 셋이서 삼 대 가족인 설정이 나름 흥미로웠다. 원작 웹툰에서는 주체적인 여성 캐릭터들이 여럿 나온다고 하는데 퀴어 캐릭터인 권부용이 드라마에서는 등장하지 않는다고 해 팬들이 아쉬워한다는 반응이 있다. 원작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을지 작품 반응이 기다려진다. 주인공이 여성 국극단에 입단하는 이야기와 경쟁과 연대, 성장기를 그린다고 하는데 생소한 소재라 어떤 이야기로 전개될지 매우 궁금하다. 김태리의 시대극이라니 반갑기도 하고 정말 기대가 되는데 보통 이런 시대극은 십육 부작이나 이십 부작 각인데 십이 부작이라니 벌써부터 아쉽다. 이번 김태리가 이 국극이라는 소재를 통해 어떤 낭만을 보여주게 될지 손꼽아 기다려본다.